와우. 비룡폭포 와본 지가 정말 오래되긴 했지만 비룡폭포가 마지막인 줄 알았는데 비룡폭포 옆으로 길이 짠! 생겨있네요. 오, 토왕성폭포? 원래부터 있던 건지 처음 보네. 오늘 새로운 폭포, 토왕성폭포의 길을 가보렵니다. 중국의 여산보다 낫다는 평가를 받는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폭포라는데 왜 처음 보죠? 토왕성폭포 올라가는 초입인데 역시 계단이 급경사입니다. 오, 기대가 만땅 두근두근 두근두근 두근두근. 비룡폭포에서 토왕성폭포 올라가는 길인데 이 경사가 지금 실화입니까? 와우, 비가 억수같이 내리기 시작하네. 저게 바로 토왕성폭포인데 보이나요? 토왕성폭포. 아, 비가 와서 날씨가 흐려지니까 이렇게 힘들게 올라온 토왕성폭포가 잘 안 보이네. 근데 비가 와서 수량이 좀 있어야지만 저 폭포의 장관이 연출된다고 하니까 볼 수 없는 좋은 장면이네.